해봐.
저기요.
야,
저희는 오늘 네 번째 캠핑인가? 네 번째 캠핑을 떠나기 전에 항상 들리는 코스예요. 여기 청담동 모퉁이 김밥.
무슨 김밥이에요?
여기 멸치김밥이라고요. 엄청 매워요 이거는. 아, 맛있겠다. 네.
오빠 갈 길이 멀어. 오빠 먹지 말고 출발해.
<laughs>
저기 그쪽은 드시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갈 길이. 저 참치김밥. 저는 먹으면 가도 되죠.
아,
저 먹지 말고 운전해.
네.
운전해.
네. 근데 저희 어디로 가죠 오늘?
고고.
저희 군위의 기암절벽이라고 절벽 가요.
네. 와, 그럼 몇 시간 걸리죠?
한 3시간 넘게 걸리지 않을까요?
그럼 제가 다 운전하나요?
네.
멈출 때마다 김밥 하나씩 드세요.
<laughs> 저희는 let's go 합니다. Let's go!
Let's go!
Welcome.
오픈!
잘해.
날씨 진짜 좋다.
다 자고 있어. 우리는 빨리 출발하면 안 된다. 조티는 그냥 뭐 아주 뻗네요. 저 장신이 뻗었어, 저 좁은 데서. 네, 아 너무 졸리네요. 아 진짜. 근데 아직도 졸려. <laughs>
지포, 호두 과자.
저희는요 아침에 출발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봤을 때 새벽에 가서 <laughs> 뚝딱뚝딱뚝딱 해놓고 그냥 거기서 자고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포 호두과자부터 사러 가자.
응.
지금 이게 뭐예요?
오징어요. 아, 잘라주셨네.
아, 잘라주셨어요.
와.
오징어 다리가 통통하네.
어.
잠이 안 깼어.
돈돈이세요. 아니.
오징어, 나 닮은 오징어.
오빠 친구 먹는다.
나 닮은 오징어.
오빠 친구 먹는다.
C4. 오케이, let's go.
Let's go. 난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쟤는 가는 길만 찍고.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잠깐만.
내가 따라와봐.
따라와?
내려봐.
잠깐만,
빨리 내려봐.
알겠어.
아니, 지금 보여주게. 되게 귀엽다, 그치? 저기 있는 거 너무 귀여웠지?
나는 진짜 언니, 나는 내가 너무 웃겨.
아니야, 강아지였잖아.
어? 아니 근데 그 앞에 뭐야?
앞에 강아지 앞에 모형이? 일로 와봐. 일로 걸어가봐.
뭘 보라는 거야?
일로 와봐. 저쪽에 저 봐봐. <laughs> 야, 이거 보고 안 놀래서 하면 어딨어. 댕댕이들 안녕. 쟤 존나 놀랬어.
아니 아직 친구들 못 가겠어. 아니 자기도 놀랬으면서. 아니 오빠도 엄청 놀랬어.
그렇죠.
아.
다 주무셨나요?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엄청 부었어.
하나로마트. 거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 훨씬 커, 훨씬 커, 안에.
아까 거기 아니야? 아니 아까 거기 아니야. 할리 또 있다. 할리 또 있다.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또 싸운다, 또.
내가 얘 머리 쓴다고 했지.
왜 지금 싸우시는 거예요?
지가 차 빼고 차 넣고 할 때부터 나는 알고 있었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앉게 하려고 지가 운전한다는 거야.
아니야. 편해 오빠 여기가 더 편해.
이거를 여기로 옮기는 거야, 오빠.
아, 나 진짜 나는 아,
아, 진짜, 애기야.
<laughs> 애기야.
편하게 앉으려고 지금 둘이 싸우는 거야, 애기야?
애기야. 여기 자리네?
뒷자리는 그대로야. 앞자리가 더 불편해, 바보야.
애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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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애기야, 앞자리가 더 불편해.
편해야.
애기야.
아,
<laughs> 자리 뺏긴 자의 최후.
내가 진짜 나 진짜 나 얘가 이럴 줄 알았어.
자리 뺏긴 자의 최후.
아, 뭐 나쁘지 않아 이 자리.
괜찮아요?
야, 야.
<laughs> 한 번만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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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하면 나 네 여기 지갑이랑 다 있다. 야, 해봐. 너 해봐.
<laughs>
해봐. 야, 어디 해봐.
아, 진짜 웃겨 죽겠네 둘이.
어, 씨, 날이 살아있다.
나겸이 1승.
출발, let's go.
Let's go.
Let's go! 아싸! Let's go!
무슨
너도 안전벨트 맨 것처럼 해주세요.
추임새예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군위고요. 여기 저희 지금 외할머니 댁 가고 있어요.
외할머니 댁에.
네, 외할머니 댁 갔다가 학소대 기암절벽.
학소대의 뜻이 뭐죠?
학소대가 그 기암절벽에 학들이 둥지를 틀고 둥지를 틀어놓다고.
그렇지.
그래서 학소대인 거야.
와, 대박. 모르는 줄 알았는데.
뭔 소리야? 내가 가자 했어.
천재네.
내가 가자 했어.
그래서 그 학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뭐였죠?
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애기야, 시끄러, 애기야.
약간 이거 호랑나비 아니에요? <laughs> 호랑나비인데 이거 약간 의미? <laughs> 제대로 된 거 맞아?
지금 이거.
Let's go! 어떻게 용돈 좀 드려?
네, 저 주세요.
Let's go!
<gasps> Flex! Flex!
Go! Let's go!
설마 씨 어떤
Go! Let's go!
Flex! Flex! Flex!
Let's go!
이러다 날라가.
이거 좀. 밑에가 이렇게 변했다고?
그니까.
아닌데 이렇게 좋아지지 않았는데? 와, 저기가 이렇게 변했다고? 여기가? 진짜 여기 밑에 아무것도 없었거든.
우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역시나 또 하늘의 먹구름.
오, 그러셨어요?
제가 지금 네 번째 캠핑을 오는데요. 노지를 찾아 떠나는 캠핑인데 산 보이세요?
예.
경운기 소리 들리세요?
예.
농촌의 할리 마다다다다닥 마다다다다닥. 보통이 아닙니다. 너무 좋고요. 그냥 집에 지금 돌아가도 후회는 없어요. 그 정도로 힐링이 다 됐으니까요. 여기 완전 찐 시골이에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4시간 걸렸어요. 30분은 차에서 좀 잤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기 지금 뭐가 오는데요? 저 차는? 오, 저 간지. 오, 백수.
존나 카리스마 있어.
누나 타도 돼요? 감사합니다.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시골에서 길 잃어.
애기라니요.
애기야, 타, 빨리.
알겠습니다. 고맙.
누나만 믿고 따라와. 해줘.
그래, 예. 그럼 친하겠습니다.
앞에 타.
그럴까요? 예. 누나 좀 당돌하게 나오시네. 초면에 앞에 타라네. 문 좀 열어주세요. 문을 열어야 타지, 누나. 누나, 계단 나와요, 누나. 누나 밟아도 되는 거예요? 예, 누나.
누나 키 조그마길래 내가 누나가 말해.
이 새끼가 확 좁힐까, 진짜.
나 맨날 지나갈 때마다 무서웠어, 이거는.
뭐 무당 그런 데인가?
진짜로. 아, 모르겠어, 나도.
나가서 저 안에 찍어서 봤는데.
하지마, 진짜. 와, 시골에. 근데 그림 너무 이쁘다. 이거 사진 한 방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삼촌 왔다, 오빠. 타, 삼촌이다.
여기 나겸이네 시골집이네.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학소대 가기 전에 바로 학소대 근처에 나쥬네 시골집이에요.
네. 아.
외삼촌, 외할머니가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이고요.
우와.
여기 이 강아지 봐봐.
왜?
누가 버리고 갔대. 그래서 키우고 있는 거래.
어떡해.
장군이야 얘는.
무서워하네?
오빠, 학소대보다 무슨 계곡이 좋대.
진짜 거기다 가보자.
사람 없을 거래, 삼촌.
진짜 가보자.
아, 그게 옷이 들어와 밥 해놨어.
밥 아니야.
들어와요. 국하고 할머니 국하고 저 채소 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네.
좀 이따 여기 구경 좀 하게.
뭐 국할 뭐 있었어 산인데.
잠시만요. 저희 대장마저 들어가겠어.
오빠 우리 소뚜껑 하나 빌려갈까?
우와, 대박. 솥뚜껑 대박.
이야, 대박이다.
완전 시골이야.
진짜 대박이다.
아
와, 여기 솥뚜껑 위에다 삼겹살 태워.
여기 뒤에도 산이야. 할머니! <laughs> 우리 유튜브 시청자 인사드려.
할머니 사진 나오면 안 되지 임마.
<laughs> 할머니!
<laughs> 얼마 만에 뵌 거야?
얼마 안 됐어.
그래?
아, 진짜?
시골 온 지가 엄청 오래됐어.
우와, 이건 뭐야?
우와, 이거 그거다.
진짜로 되는 거야?
불 떼는 거.
우와.
벌집.
우와, 벌집이.
아, 진짜요?
어머.
벌집 이거 진짜예요?
우와, 이게 근데 진짜로 불 떼는 그거야.
예전엔 진짜 떼셨대.
우와.
신대.
어머.
원래 여기서 학소대 갈라 했는데 삼촌이 딴 데 무슨 둥지계곡 거기 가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는
어?
5살 먹으시가 부모님이 4살
그치, 여기서 5살, 그치, 어렸을 때까지 있고 내가 안 왔으니까.
이안 살았나?
맞아. 저 그림 누가 그린 거야?
1년 살았잖아.
맞아.
알겠네.
삼촌이 끓여주시는 커피.
할머니는 이거 드시고 너희들은 커피 먹어라, 알았지? 학소대 볼 거 없어. 동산계곡이나 범계계곡 가야 돼.
거기에 차를 세우고 잘 수 있을까요?
그럼 잘 수 있지.
어, 그래요?
계곡이야 말 그대로 803 밑이라고. 그거 좋아. 그 기암 물 막 흐르고 이래. 계곡 막.
아, 글로 가자. 학소대 갔다가 봤다가 빨리 글로 가자.
왜 학소됐냐면은 학이 그자. 학이 그 많이 살아.
네네네네네. 학이요.
응.
지금도 학들이 사나요?
그래 가다 보면 있어.
아,
학마을이라고 있어. 거기 지나가면.
학마을도 있고요. 아,
그거보다는 저 동산계곡 가면 돼.
동산계곡이요.
북에 동산계곡 가면은 여기서 30분 걸려.
두 개의 동산계곡. 아, 네.
시골 커피는 숟가락으로 이제.
그럼요. <laughs>
밥 해 먹을 거 아니야. 반찬하고 다 가져왔어?
아, 네, 조금 조금씩 챙겨왔습니다.
김치 줄까?
네.
김치, 시골 김치, 신김치.
김치요. 김치 받아요.
어?
맛있어?
김치 받아요.
맛있어.
삼촌이 한 거야?
어.
<laughs> 삼촌이 한 거야?
어.
<laughs> 삼촌이 했어?
그래.
그러면 약간 삼촌이 한 거 맛있어, 할머니?
이렇게.
삼촌 여기 동지 있잖아, 동지. 대머리.
<laughs>
내 동지 데리고 갔다고.
시원해 좋아.
네.
삼촌 찍지마 얼굴.
왜 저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장가도 못 가가지고.
너나 잘해. 어?
뭐래? 나 장가 그치?
걔가
할머니 장가 가야 되는데 장가도 못 가고, 그치? 삼촌! 빨리 가!
시골 김치. 대박.
시골 김치 맛있어. 한개 띄서 먹어봐.
대박.
이거 근데 김치 색깔이 왜 이래, 삼촌?
시골 김치.
응? 저기 적 깔려가지고 많이 맛있어. 먹어 가가.
진짜 오래됐다 여기 온 거, 그치?
맛있게 보이 안 보이냐?
진짜 제대로 묵었다 이거. 제대로.
제대로 먹은 거야. 맛있어. 이 시골 농사지가 전부 했는 거야.
이거 진짜 제대로 묵은 거다 이거. 와.
먹었어.
야채는 필요했어. 너 안 샀지 아까?
안 샀어.
이거 갖고 가가 쌈 싸 먹고 지려지 해 먹고. 시골 된장도 가져가. 고추도 가져가고.
아, 감사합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농담하는 게 아니고.
자, 이것도 가져가서 맛있다.
삼촌 결혼 안 하셨어 아직?
어? 우리 삼촌 아직 결혼 안 했어.
나이가 어떻게 되지?
삼촌 나이 어떻게 되지?
니하고 동갑이다.
뭔 소리야, 삼촌.
너 은비야, 너 솔로지?
아유, 뭔 소리야, 우리 다.
삼촌 30살인데요. 냅두고 갈까요?
어? 그래, 나 또.
<laughs>
삼촌!
너 임마, 삼촌, 땅이 2만 평 넘는데, 여 가쁜데, 이 새끼.
그렇죠.
삼촌! 나 친한 언니라고, 나 친한 언니. 나 친, 야, 이씨, 너 씨.
나쥬야, 장작 못 구하잖아. 오늘 못 해먹어 아무것도.
삼촌 손 다쳐, 손 다쳐.
어.
근데 어디다 실어?
그니까 미치겠다 이게. 아. 우린 항상 버라이어티하다, 버라이어티해. 난 이런 방송이 좋아. 근데 솔직하고 닫아 이거. 야, 진짜 장작.
여기 완전 시골이지, 여기.
개 좋아.
다시 올라가가 싫어. 들어가 묶어. 들어가가지고 도끼로 이렇게 때리면 다 잘려.
장갑, 장갑.
어?
네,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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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토끼 있어.
와, 진짜 천연장작이다, 이거.
천연장작이야, 이거.
네.
장갑을 저기서 줘야 돼.
올라.
어떻게 올라가?
거기서 이렇게 받아서 올려.
네가 딱 올라가가지고 네가 딱 이렇게 해.
어.
아, 이게 차에다 매달려서 먹는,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걸 뒤로 가게.
아, 네.
빨리 그렇지. 그래야지.
또 뵙겠습니다.
놀자. 나 나중에 여름 놀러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힘들어.
무슨 절벽이야. 나 시커 진짜 나 뒤야. 저한테 시집 오실 분?
어디서 오셨어요? 나는 자연인이다. 띠르리리리리. 나무 막 빼면 불법 아닌가요?
아, 아,
<laughs> 뭐야, 작은 거.
야.
작은 거.
야.
와.
야.